파트 5, 6의 시험 보는 요령입니다. 먼저 파트 5부터요. 미리 풀어두세요. LC 할 때 자투리 시간이 많습니다. 화면 정지해 놓고 한번 보세요. 능력에 따라 다르겠지만 10문제에서 20여 문제를 풀어둡니다. 당장은 어렵겠지만 모의고사로 연습하면 고수들은 파트 1, 파트 2 문제와 문제 사이에도 파트 5를 풀고 LC 때 파트 5를 끝냅니다. 다음 선지부터 스캔하세요. 스캔은 읽는 게 아니라 위에서 아래로 훑어보는 겁니다. RC에서 시간을 제일 많이 아낄 수 있는 부분이 파트 5예요. 매달 10개에서 12문제 정도 출제되는 자리문제, 즉 품사문제나 인칭대명사의 격문제 같은 것들은 대부분 빈칸 앞뒤만 보고도 풀 수 있어요. 품사문제 107번을 보면 정관사 the와 전치사 of 사이니까 주어 자리, 명사 C가 답이겠죠. 매달 나오는 인칭대명사의 격문제를 보더라도 빈칸 뒤에 명사를 수식하는 자리니까 형용사 역할을 하는 소유격이 답이죠. 이런 문제에서 시간을 아낄 수 있어요. 30초가 한 문제에 투입할 수 있는 최대 시간이라고 생각하세요. 그 정도 봐서 모르면 더 봐도 답이 안 나와요. 토익 RC에서는 빨리 맞추기, 빨리 틀리기, 오래 걸려 맞추기가 있는데 시간 제한이 있는 시험이라 이런 문제는 찍고 표시해 놨다가 200문제 다 풀고 시간이 남으면 다시 보세요. 시간이 남을까요? 파트 6의 시험 보는 요령입니다. 먼저 성급하게 답 고르지 마세요. 한 세트에서 두 문제 이상은 빈칸이 있는 문장에서 답이 안 나옵니다. 이런 류의 문제들은 뒤 문장들을 읽어본 다음에 답을 고르세요. 시제 문제는 매달 나오니까 과거에 일어난 일과 미래에 일어날 일을 구분하며 읽으시고요. 접속부사 문제도 거의 매달 나옵니다. 각각의 뜻을 확실히 알아두세요. 문장 선택 문제는 심지어 세트의 첫 문제로 나오더라도 제일 마지막에 푸시고요. 주위에 this나 these 같은 대명사나 문맥을 이어주는 however나 therefore 같은 연결부사가 있으면 힌트로 활용하세요. 더 많은 요령은 제 다음 카페를 참고하세요. 시험 잘 보세요.